속보입니다. 김건희 특검팀이 주가 조작 의혹을 받는 웰바이오텍 양남희 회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양 회장의 구속 여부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서울중앙지법 박정호 부장판사 심리로 결정됩니다. 특검은 양 회장이 자본시장법 위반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그리고 업무상 횡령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핵심은 이천이십삼 년 웰바이오텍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할 것처럼 투자자를 속여 주가를 띄운 시세조종 의혹입니다. 실제로 웰바이오텍 주가는 천삼백팔십삼 원에서 사천육백십 원까지 세 배 넘게 폭등했고 이 과정에서 전환사채 발행과 매각을 통해 투자자들이 약 사백억 원의 시세 차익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특검은 양 회장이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고 도주 우려가 높다며 지난 십삼 일 그를 긴급 체포했습니다. 앞서 삼부토건 이기훈 전 부회장이 영장 심사를 앞두고 도주했다가 오십오 일 만에 붙잡힌 사례도 고려된 조치였습니다. 특검팀은 동시에 주가 조작에 가담한 혐의를 받는 구세현 전 웰바이오텍 대표도 구속 기소했으며 출범 초기부터 삼부토건과 웰바이오텍 주가 조작 의혹을 집중 수사해왔습니다. 최근 핵심 인물 조사를 마친 특검은 두 회사의 주가 조작과 김건희 여사의 연관성을 규명하는 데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. 새 소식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.